오늘 저녁은 7품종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1번은 주금화 지인입니다. 자, 2번은 무명황중투이고요. 자, 3번은 자봉입니다. 자봉. 자, 4번은 삼홍이고요. 자, 5번은 이제 아주 그 복륜인데 아주 단단하게 잘생긴 그런 복륜이고요. 자, 다음에 6번은 송죽입니다. 6번은 복륜소심 송죽이고요. 자, 7번은 자화색설 금산입니다. 1번은 주금화 지인입니다. 주금화 지인입니다. 지인은 우리나라 주금화 중에서 이제 옥보와 자웅을 겨룰 만한 그런 어떤 아주 좋은 주금화입니다. 화형도 아주 좋고요. 화색도 좋고 꽃도 크고 이제 그런 갖출 걸 다 갖춘 멋진 주금화이지요. 자, 그런 주금화고, 본 상품은 쫑대 하나에 한 촉을 받아 올려서 거기에서 다시 이렇게 신화를 달한 그런 모양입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쫑대가 아주 너무 늙은 촉이라 별로 그렇게 썩 건강하지 못했었는데, 거기에서 작년에 촉을 하나 받아내면서 건강을 되찾고 원래 촉은 아주 건실하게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생장점이 다 살아있는 모습이 보이시죠? 이렇게 깨끗합니다. 자, 이런 모양의 그런 어떤 지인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자, 그래서 요 지인은 길이는 한 14cm 되고 폭은 한 9mm 정도 나옵니다. 14에 9mm 정도 나오는 요 지인의 가격은 7만원입니다. 7만원입니다. 2번은 아주 자질이 좋은 황중투입니다. 자, 황중투입니다. 자, 아주 녹같이 시커멀 정도로 짙고 안에 황이 아주 짙은 황인 그런 멋진 황중투입니다. 잎급 마무리도 좋고요. 엽육도 상당히 좋죠. 요 중투는 제가 서울에서 구입을 해서 택배로 붙이려는 걸 제가 그러면 안 된다고 서울역까지 올라가 가지고 퀵 서비스로 받아 내려온 그런 중투입니다. 그래서 전진촉은 아주 고가에 팔고 요 뒤에 요 잎장 두 장짜리 요걸 종자로 남겼던 거예요. 그게 이제 요렇게 해서 드디어 이제 다시 촉촉을 받고 이번에 새로 이렇게 아주 건강한 모습으로 신화가 출하가 되고 있고요. 자, 여기에 뿌리도 아주 건실합니다. 다 쏟지 않는 이유는 지금 신화가 이렇게 생겨 있어서 행여하는 마음에 쏟지를 못했고, 만약 누군가가 이것을 구입을 한다면은 쏟아서 붙일 건지 아니면 심은 채로 배송을 할 건지, 자, 그것은 의논을 해서 그렇게 보내드리도록 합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어요. 자, 요렇게. 자, 요런 멋진 황중투이고요. 그래서 요 놈은 길이가 11cm 정도의 폭이 7mm 정도 됩니다. 그런 아주 예쁜 중투호이고요. 요 중투호의 가격은 27만원입니다. 요 중투호의 가격은 27만원입니다. 3번은 자화색설 자봉입니다. 자화색설 자봉입니다. 자, 우리나라에서 화형이 가장 좋은 자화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자봉입니다. 자, 뭐 설점도 거의 색설에 가까울 정도로 넓게 퍼져 있고요. 그래서 아주 멋진 그런 자화이죠. 우리나라 자화의 우수 품종입니다. 자봉은. 자, 그런 사진을 참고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자, 본 상품은 아주 큰 키입니다. 모촉은 거기에서 이제 이렇게 신화를 올렸는데요. 자, 뭐 사실은 이제 모촉은 뿌리 상태도 별로 안 좋고, 이렇게 밑도 이렇게 별로 그렇게 깨끗하지 못한 그런 상태입니다만은, 자, 신화는 아주 발도 깨끗하게 잘 내리고 있고요. 벌브의 굵기가 뭐 거의 지금 아직 다 자라지도 않았는데 모촉의 벌브보다도 더 크게 보이는 그런 아주 건강하게 나오고 있는 도중입니다. 자, 그리고 또 다시 촉을 하나 더 물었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모작을 하게 될 텐데, 자, 요 놈이 크면서 다시 요 새끼도 같이 키우게 될 거예요. 다만 이 모촉의 뿌리는 좀 탄화가 심하게 좀 되어 있다, 이제 그런 얘기를 미리 드리는 겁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촉의 크기야 뭐 아주 뭐 30cm <laughs> 가까이 됩니다만은, 그건 뭐 좀 웃자란 것도 있고 별 크게 따질 것은 못 될 것 같고, 요 신화촉이요, 현재 요렇게 자랐는데 여기까지가 지금 한 6cm 정도 됩니다. 근데 넓이는 요 펴 보면은 한 8mm까지 나와요. 자, 그리고 벌브 엄청나게 크죠. 모촉의 벌브하고 그대로 같고요. 자, 그런 자, 여기 뭡니까? 새 신화도 요렇게 만들어지고 있고요. 그래서 요 자봉의 가격은 6만원입니다. 자봉의 가격은 6만원입니다. 홍화 삼홍입니다. 홍화 삼홍인데 아주 대륜의 원판성 홍화로 아주 우수한 홍화이며 발색만 잘 시켜 놓으면 멋진 서반으로 여배로도 수상이 가능한 그런 건데 아주 좋은 홍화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이 본 상품은 질소질 비료를 많이 주어서 세력을 빨리 이렇게 세우고자 질소질 비료를 많이 주다 보니까 서반이 조금 약합니다. 서반이 좀 약한데 덕분에 모촉은 아주 세엽이었습니다만은, 자, 자촉은 지금 아주 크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주 벌브가 모촉의 벌브를 이미 넘어서고 있죠. 자, 요렇게 해서, 자, 요 새촉부터 이제 발색을 시키시면 되겠습니다. 질소질 비료를 조금 줄여주시고 빛을 강하게 주게 되면 아주 노랗게 이제 변하게 되겠죠. 자, 그런데 자, 이놈의 불만이 뿌리입니다. 뿌리가 그렇게 썩 좋지를 않아서 이제 요렇게 되어 있는데요. 나름대로 조금은 치료를 해서 구입하시는 분께 보내드릴 텐데 지금은 이렇게 뿌리가 별로 깨끗지를 못해서 상당히 죄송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도 요 새촉이 새 뿌리를 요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요렇게 만들고 있는데 요 뿌리들이 내려서 이제 지 모습을 갖춰가게 하면 되겠지요. 자, 그래서 최대한 제가 조금 조치를 취해서 그렇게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촉은 길이는 14에 폭은 6mm 정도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뿌리 관계 때문에 아주 손해를 보고 이렇게 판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요 삼홍 요 놈의 가격은 9만원으로 설정을 합니다. 자, 9만원으로 설정을 합니다. 5번은 입변복륜이 되겠습니다. 자, 5번은 입변복륜입니다. 단엽 밭에서 뭐 산채된 복륜이라고 해서 제가 아주 고가에 구입을 했었던 난인데, 뭐 꼭 그런 것 같지는 않고요. 엽은 이 신화는 보면 이렇게 꼭 단엽처럼 생겼습니다. 자, 이렇게 무늬도 이렇게 아주 잘 먹었는데요. 지금 현재 신화를 보시면 무늬가 그렇게 밟지를 못하죠. 그 말은 이게 좀 후발성 복륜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고요. 그래서 우리가 제가 보기에는 요즘 우리가 일명 진주복륜이라고 알려져 있는 그런 복륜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는데, 아주 단단한 엽육에 멋진 입변성이고 복륜도 잘 먹었습니다. 이렇게 이제 조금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이렇게 발색이 되어지겠지요. 자, 그런 형태이고, 자, 이 본 상품을 설명을 하자면 이제 요 놈이 꼭 단엽처럼 이렇게 나오죠. 근데 아쉽게도 뿌리가 내리기 전에 이게 이제 정지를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화가 이렇게 붙어버렸는데요. 요 촉은 이제 여기서 새 뿌리를 내릴지 안 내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그런 상태인데 아주 그 단엽처럼 단단하게 그렇게 생겼죠. 무늬도 여기 살짝 잎 끝에 보입니다만은 요것이 이제 발색을 하면 노랗게 그렇게 만들어지겠지요. 자, 그 대신 이제 요 놈이 정지를 한 듯 하니까 이제 생식 본능에 의해서 요렇게 새로 눈을 드디어 달았네요. 그러면서 새 뿌리를 요렇게 잘 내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요 놈에서도 나오고 요 놈에서도 나오고 금방 정식이 될 것 같은 그런 모습이죠. 자, 키도 그리 크지 않습니다. 아주 단단하고 예쁘게 생겼어요. 자, 뿌리는 요런 모양새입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고요. 자, 요런 모양새를 갖추고 있는 그런 아주 예쁜 복륜입니다. 자, 그래서 요 놈은 길이가 한 10cm, 모촉이 폭이 한 7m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복륜, 입변 복륜의 가격은 6만원으로 설정을 합니다. 자, 6만원입니다. 6번은 복륜소심 송죽이 되겠습니다. 복륜소심 송죽입니다. 우리나라 최고의 복륜소심이죠. 멋진 화형의 대륜의 복륜밥을 황복륜이 가득 갓을 쓰고 있는 그런 멋진 복륜소심입니다. 한때는 어마어마한 몸값을 자랑했던 그런 송죽이지요. 자, 그림에 띄워진 것은 제가 직접 피워서 전시회에 출품을 하고 달력에도 나오고 잡지에도, 난잡지에도 나왔던 그런 송죽의 모습입니다. 자, 요 놈은 두 촉에요. 요렇게 신화가 하나 요렇게 붙어 있습니다. 두 촉에 신화 하나 요렇게 붙어 있는 그런 것인데요. 아, 여기 드들드들 붙어 있는 건 좀 수태 가루입니다. 자, 그리고 뿌리는 뭐 이런 상태입니다. 뿌리 나름대로 괜찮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좀 건강하다고 볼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그런 송죽입니다. 자, 길이는 12cm 정도 되고요. 폭은 6mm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요 송죽 두 촉의 신화 하나의 가격은 6만원입니다. 가격은 6만원입니다. 자, 마지막 6번은 자화색설 금산입니다. 자화색설 금산입니다. 금산은 뭐 우리나라 최고의 자화색설 중 하나죠. 색설도 아주 설점 자체가 여인네들의 자주색 비로도와 같이 그래서 특이한 색설을 이루고 있는 우리나라 최고의 명품 중 하나입니다. 자, 그런 자화색설 금산이고요. 우리 대구의 원로 애란이셨던, 지금은 작고하셨지만 박옥 여사님께서 명명을 하신 3대 자화 중 하나죠. 진자, 금산, 자옥 이렇게 세 개 중에 금산이 되겠습니다. 자, 요 상품은요, 원래 꽃을 달아서 전시에 출품을 했던 그런 포기에서 나눈 그런 상품이 되겠습니다. 자, 두 촉에서요, 요렇게 신화를 멋지게 하나 달고 있고 뿌리 건실하게 내리고 있는 중입니다. 자, 요렇게 이미 굵게 두 가닥이 내리고 있죠. 자, 원래 모촉은 이제 꽃을 달다 보니까 아무래도 비료질을 많이 하고 해서 뿌리 상태가 별로 그렇게 깨끗지를 못했는데, 제가 웬만큼 치료를 해가지고 다시 이렇게 신화를 받으면서 새로 생장점도 뻗어나가는 뿌리가 생기고 해서 아주 건강을 되찾은 모습입니다. 자, 그런 금산이고요. 자, 요 금산은 길이는 한 23cm 정도 됩니다. 폭은 6mm 정도 되고요. 그런 두 촉의 신화 하나 금산, 요놈의 가격은 7만원입니다. 요 금산의 가격은 7만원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7품종을 올려 보았습니다. 지금 집사람이 건물을 주고 있습니다. 이 건물을 주는 이유는, 자, 물을 주고 나서, 깊게 물을 주고 나서 한 이틀째가 되면 많이 말라 있는 상태죠. 그래서 바로 또 그러나 분안은 그렇게 많이 말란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우선 겉에 건물을 이렇게 하루 주고 나서 내일 이제 깊게 본래대로의 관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즘은 신화철이라 벌브 주변이 너무 이렇게 건조해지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자, 뭐 그냥 제 방법이 그렇다는 것이고 참고해 주시고요. 자, 오늘도 상품 잘 한번 살펴보시고 좋은 품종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 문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무시로였습니다.